저녁 에너지 정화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깔을 떠올리시면서 우리 몸에 일곱 군데 에너지를 정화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빨간색 에너지 차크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연에서 빨간색을 떠올리는 사과나 꽃의 빨간 색깔을 떠올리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회음부 부분에 모든 정체되어 있는 에너지가 치유된다고 생각하시면서 다음에 긍정적인 말들을 회음부 부분에 심어줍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땅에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이 단단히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내 자신을 믿습니다. 나는 깊이 뿌리 박히고 있습니다. 나는 건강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이 지구의 근원에, 땅에 밀착되어 있고 안정적입니다. 나는 그 빨간색 에너지를 내 몸에 받아들여서 치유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모든 성에 대한 에너지가 전부 다 치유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주황색 차크라를 정화시키겠습니다. 주황색 과일, 귤이나 오렌지, 피망같이 주황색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무지개 색깔에서 주황색을 보면서 자신의 배꼽 밑에 단전을 집중하시면서 그곳에 여러분의 차크라를 정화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긍정확언을 몸속에 뿌리 박히게 하십시오. 나는 내 몸을 가치 있게 생각하고 존중합니다. 그리고 나는 내 몸을 돌봅니다.
나는 열정적입니다. 나는 정열적으로 내 에너지를, 몸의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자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즐거움을 다 경험하도록 허락합니다. 나는 내 몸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 여성성, 남성성, 나의 성적 에너지를 사랑합니다. 자, 세 번째 차크라는 노란색입니다. 자, 자연에서 레몬이나 노란색 피망, 노란색 빨주노초 파남보 태양을 상상하셔도 좋습니다. 노란색 에너지 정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명치 밑에 척추가 지나가는 곳에 자신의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노란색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확언을 잠재의식 깊이 각인시킵니다. 나는 내 자신의 힘을 느낍니다. 나는 내 자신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나는 나를 존경합니다. 그리고 나는 강하고 용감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위해서 최고의 것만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는 내 도전과 내 성장을 위해서 최상의 것들만 성취합니다. 나는 내 인생의 건축가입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음은 네 번째 초록색 차크라입니다. 자연에서 여름에 아주 푸르른 산과 산의 이파리들, 생생한 초록색 이파리들을 떠올리시거나 브로콜리나 배추나 상추의 아주 초록색 피망 빛이나 태양 에너지 중에서 무지개 색깔의 초록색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확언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온전하고 완전한 상황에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사랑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들도 용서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한테 연결되어 있고 나는 나 자신의 사랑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 가슴의 명치 부분에서 느껴지는 초록색 에너지 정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는 자연과 하나입니다. 나는 균형적으로 조화롭게 살고 있고 나는 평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아주 평화롭습니다. 자연의 초록색은 평화에 관한 색깔입니다. 가급적이면 자연으로 많이 나가서 이 확언들을 자신의 마음속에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파란색 차크라입니다. 자, 파란색은 목 부분에 있고 이 파란색, 빨주노초 파란색, 노라, 어, 무지개 색깔 중에서 파란색을 떠올리고 자연에서 파란색, 산에 있는 해질녘의 이 파란색, 새벽녘의 남색과 파란색, 파란 하늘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목은 다른 사람한테 내 말을 얘기하거나 내 감정을 표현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누구한테 말을 전할 때 강력하게 쓰이는 차크라입니다. 누구한테 내 진실을 말하지 못했다면 이렇게 자기 자신한테 긍정적으로 에너지 확언을 하셔서 정화시킵니다. 나는 목에 집중합니다. 나는 내 진실을 말합니다. 나는 진정성 있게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삶과 모든 사람의 목소리와 통합적으로 합의를 추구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창조성으로 표현하고 영양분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쉽게 내 감정과 함께 소통합니다. 나는 나의 고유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그 목소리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감정들을 표현할 수 있고 그 감정에서 발생하는 경험들과 내가 말하고 싶은 것들을 꺼리낌 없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지혜를 다른 사람과 같이 공유합니다. 그리고 내 목에 있는 모든 표현하지 못하는 에너지들이 전부 다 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루 중에 누구한테 감정을 표현하지 못할 때마다 파란 하늘을 보면서 크게 외칩니다. 숨을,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는 나의 진실을 말할 수 있다. 나는 자신감 있게 나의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고 스스로에게 확언하십니다. 다음으로 남색 차크라 클렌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연에서 볼 수 있는 남색 색깔, 무지개의 남색을 보시고, 자, 그 차크라는 우리 얼굴 쪽에 있습니다. 자, 얼굴을 집중하시면서 나는 우주의 지혜에 연결되어 있다. 나는 직감에 따른다. 나는 직관적이다. 나는 경험으로부터 배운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지혜에 귀를 기울인다. 나는 영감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 영감들이 나의 마음속으로 들어오도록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내면의 지혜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연다. 마지막으로 보라색 차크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라색은 자신의 대천문이 있는 머리 꼭대기에 있는 영혼의 색깔입니다. 그 영혼이 모든 것과 연결이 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기 자신의 영혼에다가 이렇게 긍정적인 말을 해줍니다. 나는 우주에 연결되어 있다. 나는 내 직관을 믿는다. 나는 자연과 하나여서 편안함을 느낀다. 나는 신성한 지혜에 마음의 문을 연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 살고 있다. 그리고 나는 모든 사람들의 영혼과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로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을 나처럼 사랑으로 대하겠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하루 중에 있었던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하고 푹 잠에 듭니다.